자, 동아 윤 8과의 본문 3 갈게요. 자, 문자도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고, 그 전에 이제 뭐, 저기 뭐야. 다른 이제 뭐, 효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이제 또 다른 문자도로 가봅시다. 윤지야, 여기 is 왜 틀리지? 요 인강 들으시는 분들 잘 들으셔야 돼요. 제가 이거 지금 찍어서 바로 보낼 겁니다. 오늘 윤주만 보강을 해서 나머지 분들은 시험이 없는 덕분에 오늘 쉬는 거야. 집에서 보셔야 돼. 꼭 보시고 필기해서 저한테 다음 시간 검사 받으셔야 돼요. 같이 대답해 보세요. is 왜 틀리지? 어. 그렇지. There are, there is는 주어가 뒤에 있다. 여기. Another 틀리니? Another. 왜 틀리지? 인강팀. 왜 틀리지? Another. 윤주야. Another는 뭐 플러스 뭐라고? One plus other. 기억나니? One, another, the other 이거 했었나 우리? 기억나? 차이점? Another는 뭐야? One plus other야. An이라는 건 언제 붙여 이건? 몇 개? 하나란 얘기지, 하나. 뒤에 봐봐. 뭐니 이거? 복수. 그러면 an이란 게 있을 수가 있어 없어? 안 되지. 그래서 복수기 때문에 그냥 other가 돼야 돼요. 이해하니? 기억하니? 어. 자, 또 다른 예시들이 있는데 뭐의 symbolic 뜻이 뭐죠? Symbolic 뭐지? 적으세요. 상징적인. 문자도가 무언가를 상징한다 그랬잖아. Object 뭐지? 물체, 물건. 자, 요거 저번 시간 했는데 objection 쓰고 틀렸다고 추가해볼까? 틀린 이유? Objection은 뜻이 뭐죠? 모릅니까? Object가 동사로 반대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명사로 뭐다? 반대라는 뜻이에요. 안 됩니다. 문자도에 있는 상징적인 물체의 또 다른 예시들이 있는데 they는 요 예시들. 그 예시들은 이제 아까는 <clears throat> 효에 대한 걸, 잉어에 대한 걸 알아봤고 이제 자, 그다음 다른 이제 문자도의 얘기를 해요. 다른 예시들은 바로 첫 번째 뒤부터 볼게. 바로 캐릭터 글자라 그랬죠? 충이라는 글자의 그림 속에 있는 bamboo 대나무예요. 대나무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의라는 그림에 있는 lotus flowers가 연꽃이에요. 연꽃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가 또 상징하는 바가 뭐냐? Bamboo 대나무는 does not bend가 구부러지나요? 구부러지지 않아요. 대나무는 자 stay 요거 중요합니다. 자, 동그라미 치고 stay 뜻이 뭐지? Stay 뜻이 뭐지? 응? 머무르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 뜻도 있고 여기 요런 뜻도 있어요. 주어가 적어봐봐. 어떠한 상태로 있다라는 뜻이 있어요. 있다. 요게 뭐가 특이하냐? 자, 윤주는 조용한 상태로 있다 라고 할 때 윤주 stays 하고 윤주는 말이 없는 상태로 있다 혹은 말 없이 있다 라고 할 때 <laughs> stays 하고 답을 골라봐봐. 말이 없는, 고요한, silent 하고 부사로 silently. 자, 답이 뭘까? 윤주는 말 없이 있다. 뭘까? 윤주는 말 없이 있다? 그지? 우리나라 말 해석으로는 부사가 답이 될 것 같죠, 그죠? 그지? 그런데 이게 형용사가 답이다. 그러니까 요것 때문에 이제 어법 헷갈려요. 그러니까 해석으로 봤을 땐 부사가 답인데 실제로는 형용사가 와야 된다. 왜 그러냐? 요놈의 해석이 뜻이 뭐라고? 주어가 어떠한 상태로 있다라 그랬지, 그지? 봐봐. 요렇게 가려보자. 윤주는 있다. 이렇게 해석을 끝내면 뭔가 불완전하지, 그지? 뭐가 빠졌어? 윤주에 대한 설명이 빠지게 되지. 그래서 뒤에는 요 자리에 오는 놈은 앞에 있는 윤주라는 명사를 설명하게 돼 있어요. 주어가 어떤 상태인지에 대한. 명사를 설명하려면 누가 와야 돼? 윤주? 얘는 형용사고 얘는 부사지. 명사는 누가 설명할 수 있어? 그렇지. 그래서 형용사가 와요. 요런 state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 적어볼까? 이형식 동사라 그래요. 주어, 동사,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보어라 그래서 stay란 단어 뒤에는 뭐는 올 수 없다? 결론적으로 부사는 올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이렇게 주어가 어떠한 상태로 있다라고 해석되는 동사가 요거 말고 또 있어요. 적어봐봐. 그냥 뭐 저기 뭐야, remain 이란 단어도 적으세요. 같은 이형식 동사 remain, stand 이런 단어 stay, remain, stand <clears throat> 등의 단어가 있다. 그리고 뭐 is를 써도 돼요. is도 어떠한 상태로 있다. 윤주 is silent 이렇게 하듯이. 그래서 이게 이형식 동사입니다. 주어가 어떠한 상태로 있다. keep도 있어요. keep. keep도 유지하다 말고 어떠한 상태로 있다는 뜻이 있어요. 요거 세트를 알아두자. 학교에서 stays 말고 뭐 다른 단어로 내더라도 똑같이 뒤에 형용사가 온다. 그럼 보세요. 그 대나무는 있다. 뒤에 뭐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부사가 green이란 부사가 되면 안 돼요. 알겠지 이거? 그래서 영작할 때 green이라는 단어가 나와줘야 돼. 자, 이 대나무는 푸르른 상태로 있는데 모든 종류의 weather, 날씨 속에서도. 그래서 흔들림이 없대. is stayed. 요건 왜 틀리지? be동사 pp가 안 된대. 그 이유는? 그렇지. 훌륭합니다. 목적어 을를이 없어서 be동사 pp가 안 된다. 좋았어. 자, 그 다음. 요게 중요 표현이에요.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라는 표현이고 this가 안 되는 이유?
그렇지, 훌륭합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자, 대나무는 그 뒤에 보세요. come은 원래 뜻이 뭐지? come? 오다란 뜻이, 그죠? 그런데 come to 동사 원형은 저기 적어놨듯이 오다가 아니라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기억하시고 요 뒤에 to부정사가 옵니다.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밑에처럼 come symbolizing ing 되면 안 돼요. come to 동사 원형이 뭐뭐 하게 되다라는 뜻이고. 자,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대나무는 symbolize 뜻이 뭐라고? 상징하게 되었는데 왕의 to에 이렇게 해서 뭐뭐에 대한 이 가장 적절한 해석이야. to는 뜻이 많기 때문에 적절한 걸 하시면 돼. 왕에 대한 loyalty 뜻이 뭐죠? loyalty? 뭐겠니 이거? loyalty. 왕에 대한 뭘까 이거? 배신감? 이상하지? 뭐야? 충성심. 왕에 대한 충성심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그 밑에 제가 royalty라고 L 말고 R이라는 건 틀렸다고 해놨단 말이야. 이건 뜻이 뭘까? 이거는 뭘까요? royalty? 뭐랍니까? 자, 보세요. 왕족이란 뜻이에요. 왕에 대한 왕족을 상징해? 이상하지. 대나무에 상징하는 바와 맞지 않죠. 또 하나, 요게 사용료. 뭐 어디에 로열티를 지불했다는 뜻이지, 그지? 그 로열티가 요거예요. 로열티. 그래서 위에 있는 L이라고 쓰는 loyalty가 더 적절하다. 자, 이제 여기까지가 대나무에 대한 상징하는 바였고, 그 다음 이제 문자도에 있는 연꽃을 봅시다. 연꽃의 케이스가 뜻이 뭐죠? 아는 듯하다 뭐가 케, 어? 어. 케이스. 뭐가 있을까? 인강팀도 얘기해봐봐. 뭐가 있지? 사례, 경우, 사건, 통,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이 중에 적절한 걸로. 연꽃들의 사례에서, 연꽃들의 경우에서 다 돼요. 자, 연꽃들은 grow 뜻이 뭐지? 자라는데 어디에서? 이 mud가 진흙이에요. 진흙투성이의 연못에서 자라요. 그러나 연꽃들은 여기에 연꽃들이 생략된 거야. 진흙투성이에서 자라지만 그 연꽃들은 still 뜻이 뭐죠? 부사로? still 여전히 bloom이 동사예요. 꽃을 피우다라는 뜻이에요. 꽃을 피우는데 자, beautiful 이라는 단어 왜 틀리지? 뒤에 beautiful 틀린 이유? 왜 틀리지? 그렇지. 어떻게 꽃을 피워? 아름답게 꽃을 피운다 라는 동사를 꾸미기 때문에 부사가 와야 된다. 좋아요. 자, 그 다음 they도 연꽃들로 받아주자. 연꽃들은 thus가 뜻이 뭐죠? Thus 그러므로, 그에 따라, 그 결과. 자, 연꽃들은 그 결과, 그에 따라 되었는데 뒤에 거 먼저 갈까? 한 사람의 will 이란 단어가 명사로 의지라는 뜻이 있어요. 의지. 한 사람의 의지를 상징하는 것이 되었는데 어떤 의지냐? Fight for 하면 뭐뭇을 위해서 싸우는 거야. 요걸 얻기 위해서 싸우는 거야. 뭘 얻기 위해서? Justice가 뭐죠, 이게? 요게 정의란 뜻이에요. 그죠? 연꽃은 뭐다? 아, 혼탁한 세상 속에서도 자기 혼자 아름답게 꽃피잖아. 그러니까 뭐야? 정의를 위해서 싸우는 한 사람의 의지를 상징하게 된 게 맞지, 그지? 그럼 봐봐. Injustice는 안 되죠. 이 뭐야? 이거의 반대말입니다. 뭘까, 그러면? in은 부정이니까 부정의만 떠오르지, 그지? 그걸 뭐라 그래? 적으세요. 불의라고 하는 불의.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불의. 불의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의 의지는 이상하지, 그지? 연꽃은 좋은 묘사가, 꽃 피운다는 묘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정의를 위해서 싸운다가 돼야 되고, 또 하나 보세요. For 있죠. 이렇게 적어볼까? 추가해볼까? Fight for 대신에 against라는 단어를 쓰고 틀렸다고 하세요. Against. Against 뜻이 뭘까? 뭐뭐에 대항하여라는 뜻이에요. 정의에 대항하여 싸워? 그럼 뭐야? 불의를 위해서 싸운다 나쁜 뜻이 되잖아. 그죠? 안 맞죠? 그러니까 fight for가 돼야 돼. 이걸 위해서 싸우는 거야. Against 뜻이 뭐라고? 뭐뭐에 대항해서요. 그지? 그럼 봐봐. Against라고 쓰고 against가 맞으려면 뒤에 어떤 단어가 오면 될까? 그렇지. 이렇게. Injustice가 오면 그때 흐름이 맞는 거죠. 그지? 불의에 대항해서 싸우는 사람의 의지. 이러면 연꽃을 상징하게 되지. 그러니까 어떠한 조합이 나오더라도 잘 맞춰줘라. 그러니까 요 단어 뜻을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그지? 요거와 요거와 요거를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 요게 안 되는 이유. Was thus become. 왜 안 될까? 출제 의도가 뭘까? 차이점 뭘까? Became은 되었다란 과거 동사죠. 얘는 뭐야, 윤주야? Was become 얘가 pp거든. 그렇지. 수동태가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될까? Become도 봐. 이 뒤에 목적어 아니에요, 이거, 그지? 을를이 안 붙잖아. 연꽃들은 상징이 되었다잖아. 누가 뭐 한 거나 하게 만든 게 없지, 그지? 이거는 을를이 안 붙기 때문에 목적어가 아니에요. 뭐다? 보어입니다, 보어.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안 돼요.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을를이라는 게 해석상 있어야 그게 수동태가 되는 거라고. 쟤는 을를이 안 붙잖아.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자, 그 뒤에 붙이면 여기 들어가야 돼. 뭐에 despite 뜻이 뭐지? Despite. 몰라? 야, 이거 알아야지. 쉬운 단어인데. 뭐뭐 에도 불구하고. 얘는 이것도 적어. 전치사예요. 그 뒤에 뭐가 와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처럼 명사가 와야 된다는 얘기야. 주어 동사 올 수가 있다 없다? 주어 동사 올 수가 없어요. 동의어 적어. In spite of. 얘도 전치사예요. 똑같이 주어 동사가 오지 못하고 명사가 오는. 그래서 여기서 바꿀 수 있고, 반면에 밑에는 although나 though는 뭘까?
얘들은 접속사입니다. 뒤에 뭐가 와야 돼요? 주어, 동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쓸 수 없죠. 참고로 자, 여기 despite, in spite of 자리에 이런 거 추가해볼까? Despite of라고 쓰고 이런 거 없어요. 영어에. 이거 없다고. 이것도 체크해도 여기 예전에 요 지역의 신성고등학교에서 시험에 낸 적이 있어요. Despite of는 없다, 이런 건 아예 아예 틀리다. 자, 그리고 요 그에 따라라는 거, 그러므로 따라서의 동의어를 한번 정리해보자. 그러므로 따라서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단어의 동의어. 아는 거 대볼까? 자, 인강팀도 인강 잠깐 멈추고 한번 생각해볼까? 뭐가 있지? 그에 따라, 그 결과, so 아주 쉬운 거. 또 therefore 아주 쉬운 거. 이 정도 알지? 그 다음 이제 없어? 저거 hence 다 외우셔야 돼요, 윤주야. 고등학교 올라가면 모의고사에 다 등장합니다. 학교 시험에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제부터는 정말 모르는 걸 거예요. Consequently라고 적으시고 그 다음 이걸 풀어 쓸 수 있어. In consequence 이렇게 풀어 쓸 수 있고 다 처음 보지. 그리고 또 어려운 게 있어요. Accordingly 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졸라 많지. In accordance 라는 것도 있습니다. 죄다 동의어를 알아두셔야 돼. 그러니까 이 자리에 thus 말고 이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도 틀리지 않는 거야. 맞는 거야. 1대1 하니까 좋지. 윤주야. 1대1로 하니까 좋지. 그치? 너한테 딱 맞춰서 해줄 수 있고, 계속 물어봐 줄 수 있고. 싫은가? 전혀 좋지 않아? 자, Q를 봅시다. 왜 대나무는 come to 동사원형 뭐라 그랬지, 아까 선생님? 뭐뭐 하게 되다. 다시 외우세요. 자, 그래서 지금 외워두면 이따가 편하겠지, 그지? 지금 다 생각을 하면서 수업 들으시고 이따가 암기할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왜 대나무는 상징하게 되었나요? Loyalty 뭐라 그랬지? 충성심을, 왕에 대한 충성심을 왜 상징하게 되었는가? It was because. 자, 밑줄 긋고 이렇게 하세요. 원인은 주어가 동사해서다라고 해석을 하세요. 원인은 주어가 동사해서다. 주어 동사 뒤에 있죠? not이 들어가서 뭐 하지 않아서 이렇게 하면 되네. 원인은 그 대나무가 구부러지지 않아서다. 그리고 자, stay 몇 형식 동사라고 할까? 그렇지. 뒤에 뭐가 와야 된다고? 보어. 그러니까 품사는 뭐가 와야 된다?
그지? 뭐는 올 수가 없다? 어, 훌륭합니다. 요거 be동사 pp 된다, 안 된다? 그렇죠. 왜 안 되는 이유는 뭐, 왜? 그렇지, 훌륭해요. 원인은 대나무가 구부러지지 않고 푸르른 채로 있어서예요. 모든 종류의 날씨 속에서. 그 다음, 왜 연꽃들은 symbolize 상징하나요? 한 사람의 will 명사로 뭐라고? 한 사람의 will 의지, 의지. 다시 외우세요. 의지를 상징하나요? 뭐 하려는 의지? Fight for 뭐라고? 뭐뭇을 위해서 싸우는 의지 이렇게 돼요. Justice 뭐라고? 정의. Despite 뭐라고? 그렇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왜 싸우려는 의지를 상징하나요? 이거 뭐라고? 원인은 대나무들이 자라선데 어디에서? 투성이의 pond 연못에서 자라지만 여전히 bloom 뭐라고? 꽃을 피우기 때문에 어떻게? 그렇지. 오케이, 좋아요. 여기 difficulty라는 단어 있죠. 여기에 고난 역경이라는 단어를 좀 몇 개 추가해 볼까? 일단 hardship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Hardship. 이것도 고난 역경이고 그리고 좀 어려운 게 odds라는 단어가 있거든. 복수형으로 쓰세요. odds. 이것도 고난 역경이라는 뜻이에요. 고난 역경. 그리고 요 단어 있죠? Challenge. Challenge라는 단어, challenge. 그지? 이것도 도전 말고 이것도 어려움이라는 뜻. Challenge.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들이 되겠다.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본문 4. 자, 문자도는 요거 자, very가 틀렸대요. 틀린 이유는? 어? 형용사를 부사 꾸며서 출제 의도를 모르는구나 지금. 일단 그럼 much의 해석이 뭐야? 아, 모르는구나. 자, 보세요. More 이게 뭐지? 더 뭐뭐 하니라 비교급이지, 그지? 비교급. 비교급 알고 있어? ER 붙는 거. 근데 이제 저건 이제 형태가 바뀌어서 much라는 단어가 뭐가 된 거야? More 이렇게 되고 비교급이네. 비교급 앞에 much. 적으세요. Even, still, far, a lot. 요 다섯 개는 앞에서 뒤에 있는 비교급을 수식하게 되어 있고 강조. 이때 해석이 얘들은 전부 다 해석이 훨씬이 훨씬. 훨씬 더 뭐뭐한 비교급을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중1, 2 때 많이 나와. 중2 때 많이 나와. 중2 때. 자, 여기 봐봐. 비교급을 강조하는 요 놈 중에 very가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안 들어갔죠. Very는 안 돼요. 그래서 very는 틀렸다 이렇게 돼. 그 very가 틀린 이유는 뭐다? 비교급을 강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자, 해석을 먼저 해볼게. 문자도는 훨씬 더 많은 것인데 뭐보다? 뒤에 먼저 볼게요. Dynasty가 뭐였죠? Dynasty? 까먹었어 벌써. 왕조. 다시 외우세요. Dynasty. 왕조. 조선 왕조의 사람들, 백성들에게 그림보다 더 훨씬 더 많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그림이 아니었다? 아니라 그 이상을 의미했다. 이런 얘기야. 자, 여기에 as가 안 되는 이유. 이 as가 안 되는 이유. 왜 그러지? 자, as는 앞에 as가 B만큼 A 이렇게 돼요. 앞에 as가 있을 때 뒤에 세트로 as를 쓸 수가 있어. Than이 꼭 와야 되는 이유는 아까 more가 뭐라고 이게? More가 뭐라고? 더 뭐뭐한 비교급이에요. 더 뭐뭐한이라는 more나 er 형태가 등장하면 요놈의 세트는 as가 아니라 than입니다. 이게 뭐뭐보다란 뜻이기 때문에. 해석이 딱 맞지? 뭐보다 더 뭐뭐한 이 두 개가 세트야. 오케이? 그래서 앞에 er이나 more의 비교급 형태가 있으면 뒤에는 뭐를 세트로 같이 골라줘야 돼? Than 이란 걸 세트로 골라줘야 돼요. 앞에 as가 있다면 뒤에는 as로 골라주는 것이고. 자, 그 다음. 요게 중요 표현이 들어왔어요. Remind A of B. 기억나니? 자, 외우셔야 되고 지금 외우세요. A, 요 숙어에서 of는 을를의 뜻이 많아. 을를. 요게 을를이야. 그렇게 기억해. Of가 뜻이 뭐가 많다고? 을를의 뜻이 많아요. 그래서 A에게 B를 상기시키다, 떠오르게 만들다는 뜻이에요. 상기시키다라는 표현이에요. 중요 표현이기 때문에 반드시 암기. 이따 시험도 보겠지만. 자, 문자도는 상기시켰어요. 누구에게? Them 동그라미 치자. 자, them이 누군지 연기를 보자. 윤주가 직접. 누굴까요? 이 them은? 바꿔줘야 돼. 대명사는 항상 원래 명사로. Them. 찾아봐, 빨리.
어디로 연결할래? 그것들, 그들 이러지 말고 바꿔줘. 문자도는 상기시켰어요. Them에게 중요한 value 뭐지 이거? 가치나 가치관이라는 뜻이에요. 중요한 가치들을, 가치관들을. 그렇지. 이렇게 연결해. 이렇게 사람들로. 항상 바꿔줘야 돼. 이거 연습하셔야 돼. <clears throat> 대명사는 뭘로 바꾸라고? 대명사는 원래 명사로 항상 바꿔주세요. 기본적으로 항상 드려야 되는 습관이에요. 이따 암기할 때도 주의하시고. 자, 다시 봅시다. 문자도는 상기시켰는데 조선의 그 사람들에게 중요한 가치관을. 이 that이 뭐지, 윤주? 문법적으로 뭐라 그러지? 관계대명사. 뒷문장 어때야 돼? 불완전해야 돼. 뒷문장 뭐가 빠졌니 지금? 그렇지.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 자, that 말고 되는 거 뭐가 있어? 그렇지. 왜? 어? 오, 여러분, 지금 윤주가 자기 뺨을 때렸습니다. <laughs> 왜? 사물이 어디 있는데? 그렇지. 좋아요. 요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선행사랑 똑같은 놈이거든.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 뭐로 바꿔도 된다? which로 바꿔도 되죠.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안 되는 거 써볼까? who는 당연히 안 되죠. 그죠? 선행사가 사물의 개념이기 때문에. 밑에 where, 왜 안 돼 이거? Where? 얘는 뭐야? 관계 부사. 관계 부사 뒤에 무슨 문장이 와야 돼요? 그렇지. 완전한 문장. 근데 지금 뒤에 뭐가 없어? 주어가. 그렇지. 안 돼요. 자, 이 중요한 가치관이란 greatly, 엄청나게 influence가 뜻이 뭐지? influence? influence? 적으세요. 적으세요. 어디에 영향을 미치다라는 표현이고, 중요한 건 밑에 적어놨듯이 요거 자체가 어디에 라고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밑에 전치사 on을 절대로 쓰면 안 돼요. 어법상 틀려요. 요 동의어로 적어봐봐. affect라는 동사가 있어요. 과거니까 affected로 똑같이 쓸게. 쓰고 얘도 뒤에 on을 쓰면 안 된다라고 또 추가하세요. 이렇게 둘 다 똑같은 놈이에요. 전치사 on을 쓰면 안 됩니다. 자, 다시 해석해보면 이 문장은 진짜 암기할 게 많지. 문자도는 상기시켰어요. 조선의 사람들에게 중요한 가치관을. 이 가치관이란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는데 어디에? 그 사람들의 행동과 attitude 뜻이 뭐죠? 태도예요. 태도들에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문자도가 그냥 그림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 방식을 바꿨다라는 얘기예요. 뭐 벌써 끝이야? 되게 짧아. 자, 그 다음 보시면 여기서 great가 틀린 이유? Great?
그렇지, 훌륭해요. 자, in particular 얘도 중요 표현이에요. 얘도 암기하셔야 돼. 뜻은? 뜻은 특히란 뜻이에요. 동의어 몇 개 적어보자. 자, 이런 단어가 있어요. 얘를 부사로 써도 돼요. Particularly 라고 써도 똑같고 또 특히 especially 라는 단어가 있어요. 다 같은 뜻이에요. 특별히, 특히라는 뜻이에요. 자, 특히 어린 아이들에게 문자도는 바로 공부의 도구였습니다. 교과서 역할을 했대요. 문자도가. 아, 위에 요거 안 했네. Attitude는 뭐라고? Attitude, 태도예요. 자, 요거 aptitude 혹시 아니? 모르지? 적으세요. 적성이란 단어예요. 전혀 다른 뜻이고. 그 옆에 altitude 모르죠? 요거는 고도, 높이란 뜻이요. 고도, 높이. 그래서 attitude가 맞다. 그 다음 문자도를 통해서 고대 먼저 조선 왕조 시대의 아이들은 학습할 수 있었는데 중요성을, 뭐 harmony 뜻이 뭐죠? 조화의 중요성을 어디에서? 가족과 사회 속에서의 조화의 중요성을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자, 요거 동의어 적자. Balance라는 단어 알죠? 균형이라는 뜻이죠? 같은 뜻으로 쓸 수 있어요. 조화, 균형. 그리고 조금 어려운 단어가 있는데 요거 적어볼까요? Coordination. 이게 잘 조정해서 맞추는 걸 말하거든. 이것도 조화라는 뜻으로 쓸 수 있어요. Coordination. 그리고 자, could에 이렇게 써볼까? Can이라고 쓰고 틀렸죠. Can이 틀린 이유는 왜 반드시 could로 써야 되지? 왜 과거가 돼야 되지? 그렇지. 조선왕조 시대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반드시 과거 형태로 가져야 된다. 아, 좋아. 자, 그 다음 Q를 보고 마무리할게요. 자, 아이들. 조선왕조 시대의 아이들은 무엇을 학습할 수 있었나요? 문자들을 통해서. 마지막에 나왔네. 바로 뭐? 바로 조화의 중요성. 어디에서? 가족과 사회에서의. 자, 끝났네요.